안녕! 자, 여기는 저의 방입니다. 뒤에는 침대고요. 그리고 저 뒤에는 아직 제가 어제부터 어, 한 달 전에 주문한 가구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어, 어저께 급히 책상이랑 의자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신 노오븐 타르트를 할 건데요. 노오븐 라즈베리 더블 초콜릿 타르트를 만들겠습니다. 오늘 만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주말에 만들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가 요리 영상인데도 부엌에서 안 찍고 지금 집 방에서 찍는 이유는 영국 남자 팀이 저기서 거실 쪽에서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시끄러워요. 그래서 주말에 타르트 만든 영상을 만드는데 뒷배경에 올리 목소리, 조니 목소리, 뭐 조쉬 목소리 다 들어가가지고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뭐 어쨌든 집에서 꼭 따라해 보시고요. 저 따라해 보시고 저 태그 걸어주세요. 만나봬요.
타르트 틀은 이십삼 센티미터짜리 썼고요. 그리고 라즈베리는 이백 그램 구했습니다. 여기는 오레오 삼백 그램이고요. 여기는 버터 녹인 거 백 밀리리터입니다. 여기는 밀크 초콜릿이고요. 이건 다크 초콜릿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비율이고요. 이렇게 잘 보시면은 조각 냈죠? 생크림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결혼 선물로 블렌더기를 받았는데 없으면 지퍼백에 넣고 부셔주세요. 이렇게 잘 갈아주시고요. 보시다시피 감자밭에서 볼 수 있는 진흙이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다 갈린 거고요. 여기에다가 녹인 버터를 다 쏟아 부읍니다. 그리고 다시 갈아줄 거예요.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촉촉해졌죠? 비 오고 난 뒤 젖은 감자밭의 진흙, 약간 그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먹을 수 있는 촉촉한 진흙입니다. 오레오 진흙. 분리되는 타르트 틀인데요. 분리 안 돼도 괜찮습니다. 여기에다가 오레오 간 거를 다 때려 붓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요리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엄청 시끄럽게 굽니다. 어쨌든 숟가락으로 잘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옆으로 밀어주세요. 다 밀리면은 옆에도 꾹꾹꾹 눌러주세요. 여기에 핵심 포인트는 옆으로 이렇게 미룰 때 위로 올라가게끔 잘 눌러주는 건데요. 그래야지 웨이브가 잘 새겨져요. 자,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위로 올라오게끔. 보셨죠? 자, 이제 냉동고에 십 분 동안 놔둡니다. 자, 그동안 초콜릿을 녹일 건데요. 잘 부순 초콜릿들을 다 한 접시에 놓고 그리고 생크림을 부어줍니다. 자, 생크림을 부었고요. 네, 정말 천천히 붓네요. 왜 이렇게 천천히 부었지? 자, 저는 전자레인지로 녹일 건데요. 여기서 잠깐! 자, 잘 녹인 가나슈는 이렇습니다. 윤기가 차르르 흐르고 이렇게 저었을 때 모양이 보이면서 서서히 없어지는 약간 그런 농도가 맞은 농도예요. 알갱이가 엄청 많으면 잘못된 거니까 주의하세요. 네, 냉동고에서 타르트 쉘을 꺼내고요. 아까 꾹꾹 눌러서 위로 올렸던 크러스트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야지 깔끔하게 이쁘게 되겠죠? 아, 남은 이 부스러기들은 잘 치워주시고 저는 이걸 다시 뭉쳐서 스낵으로 먹었어요. 간식으로. 자, 이제 가나슈를 위에 쏟아붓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초콜릿 야한 동영상 초야동입니다.
자, 이제 남은 거 슥슥슥 넣으시고 숟가락으로 잘 옆으로 펴주세요. 조심스럽게. 이렇게 예쁘게 펴줬으면은 냉장고에 십 분 휴지시켜주세요. 자, 십 분 지났고요. 이제 위에다가 드디어 산딸기를, 라즈베리를 올려서 장식할 거예요. 조심스럽게 사랑을 담아서 천천히 올려주세요. 이거 다 보고 앉아있으면 한 시간 걸리니까 빨리 감기. 자, 이제 적어도 두 시간 동안 냉장고에 휴지시켜주고요. 아니면은 밤새, 저는 지금 이거를 오후에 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까지는 둬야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어머! 아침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타르트가 완성됐습니다. 슈가 파우더로 솔솔솔솔솔 예쁘게 장식해주세요. 한국엔 눈이 많이 왔죠? 런던에 눈이 하나도 안 왔습니다. 이것은 대리만족. 이제 떨리는 마지막 순간, 타르트 자르기. 정말 조심스럽게 잘라주세요. 아, 나처럼 이렇게까지 천천히는 안 잘라도 돼요. 천천히 자르면 이쁘게 잘라질 줄 알았어. 음, 진짜, 진짜 느리게 하네. 자, 이거를 접시에 옮겨주세요. 아니면 숟가락으로 퍼먹어도 돼요. 한 입 베어 물어볼까요? 두 번째, 얼마나 맛있었을까요?
맛있어.
Okay.
음.
Mm.
조시도 신음소리를 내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Oh my gosh. That is good.
너무 쉽죠? <laughs> 오랜만에 제가 만든 거 먹방 해보겠습니다. 나 오랜만 아니지? 어쨌든 조시 없이? <laughs> 조시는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뭐지? 결혼 선물로 받은 정말 귀여운 디저트 접시에 올려서 먹을 거예요. 진짜 귀엽죠? 이게 초콜릿이 너무 단단하지 않고 되게 촉촉하면서 크리미한 그런 촉감이 만들어져야 돼요. 음. 맛있다. 음. 음. 대박. 라즈베리 말고 딸기로 대체해도 괜찮아요. 음. 음. 이건 진짜 초콜릿 덕후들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 못 먹을 것 같은데? 음. 음. 약간 믹스커피 색깔이 나는 차를 마십니다. 하, 처음엔 너무 이상했는데 디저트랑 먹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You want a cup of tea, Gabby? Do you want some milk in it? <laughs> Oh yes, I want some tea. Give me a little bit of milk. What a lovely day. <laughs> 아, 좋다. 이 레시피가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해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는 무슨 음식을 하지? 안녕. <laughs>